안중근 의사 기념사업회 성희연 책임 간사이고요. 이곳 행사를 진행하는 장소인 효창원이 안중근, 김구 선생님을 비롯해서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독립운동가 8분이 잠들어 계신 곳인데 그게 시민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 내용을 많은 시민들 그리고 청소년들에게 알리고자 이 효창원 독립평화축제를 준비하였고요. 행사를 처음부터 끝까지 기획하는 거, 그리고 행사를 지금 운영하는 거, 프로그램들 다 이제 만들어낸 것이 청년들이에요. 그래서 청년들이 직접 독립운동가에 대해서 미래 세대와 나누고 싶은 내용들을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서 청소년과 시민들과 함께 공유하고 소통하는 그런 축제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순천향대학교 한국문화콘텐츠학과 17학번 이단비입니다. 여러분들, 소리 없이 사라져가는 독립투사들에 대해 얼마나 기억하고 계신가요? 저희는 이런 의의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재밌고 쉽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한번 이렇게 프로그램을 기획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 효창공원 내 지형을 이용해서 미션을 해결하는 건데 저희가 앱을 기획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그 앱의 장소에 가서 미션을 해결하고 마지막에는 어떤 독립투사의 얼굴을 찾는 것인지 그거를 해결하는 게 마지막 미션입니다.
국기를 흔들면서 저희 한번 외쳐볼게요.
안녕하세요. 비빔돌의 방준영 이사입니다. 저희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VR 콘텐츠를 제공해드리게 되었는데요. 역사 체험을 실제 장면에서 실제처럼 해볼 수 없지만 VR이라는 콘텐츠를 통해서 그 당시 그 인물의 감정까지 느끼게 함으로써 수많은 그 역사의 현장들을 실제로 느끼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하기를 원합니다. 저희가 그런 의미로 이렇게 VR 콘텐츠를 만들었고 이런 좋은 기회를 통해서 제공해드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역사의 현장으로 돌아가서 체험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간절한 불씨가 타올라와 밤하늘을 붉게 수놓은다. 바로 이 땅 그러니 웃자 모두 다 불러라. 우리의 노래 한 사람의 꿈을.
만세 삼창을 얼마나 크게 부르냐에 따라서 재판 절감될 것입니다. 자, 만세 삼창, 대한독립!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중근 의사 기념사업회 문예위원 황건입니다. 저는 배우고요. 보시다시피 뒤에 안중근 재판 참여극 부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척살하고 부당하게 일본의 법정에서 재판을 받는 과정을 찾아오신 시민분들과 함께 진행하면서 참여하면서 그 감흥을 그리고 그 분노를 일제의 부당함에 대해서 스스로 본인이 역할을 맡아서 대사로 연기해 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참여극입니다. 아침부터 진행해 오고 있는데요. 여기 참여하신 시민분들이 어린아이도 있었고 할머님께서도 있었고 그다음에 젊은 청년도 있었고 이분들이 각자의 입장에서 감정이입을 해서 이 재판에 함께 하시면서 당시에 재판 과정에서 느꼈을 심정을 간접적으로 체험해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만세 삼창을 들어보고 재판을 번복하겠습니다. 만세 삼창의 열의가 뜨거우면 여러분의 죄는 감형되는 것입니다. 자, 대한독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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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훌륭합니다. 여러분의